K유니콘 인베스트먼트의 김홍일입니다. 지난 4년 전부터 3년간 디캠프 센터장을 하고 작년 9월에 스타트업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창투사를 만들어서 일하고 있는 김홍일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디캠프 센터장을 할 때도 참 많은 걸 배웠고 은총으로 젊은 분들의 열정, 간절함을 배웠었습니다. 그러한 간절함을 제가 창업을 함으로써 몸소 더욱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저희 회사도 여전히 스타트업입니다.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스타트업인데요. 저희 K유니콘 인베스트먼트는 작년 9월에 설립이 되었고 올해 2월 달에 한국신용데이터 KCD라는 소상공인 데이터를 모으는 회사에 261억을 한번 투자를 했습니다. 한국에는 상당히 많은 창투사들과 VC분들이 계세요. 초기 쪽에 전문을 하신 분들도 있고 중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사실은 비어있는 부분이 후기 쪽, 없는 쪽을 저희 나름대로 시장을 노린 거고요. 향후에는 초기, 중기까지 저희 포트폴리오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뭐 다들 잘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후기 쪽 유니콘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고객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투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투자자의 100달러가 고객의 1달러와 같다. 결국에는 고객입니다. 저희가 지금 다양한 방식으로 스타트업들의 롱 리스트를 만들고 있고요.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가치 1,000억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이게 시장에서 검증된 가격이 아니고 비상장 회사니까 누가 보기에 따라서는 1,000억이고 또 누가 보기에는 아닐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마지막 투자 기준으로 1,000억 이상이 되는 기업은 저희 계산으로 하면 최소 200군데 이상은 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스타트업 회사입니다. 아직 초기고 저희 공동 founder들은, co-founder들은 뭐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아직까지 시장에서 검증을 못 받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은 스타트업을 가지고 그 회사를 LP분들에게 추천하는 프로젝트 펀드를 만들고 있고요. 그 1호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한국신용데이터가 261억으로 단일 펀드로는 제일 크게 한 곳에다 투자를 했고요. 지금은 저희가 까사라고 하는 부동산 조각 투자 회사에 최소 200억 이상을 투자를 하기 위해서 지금 펀드 결성 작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회적인 임팩트가 큰 기업들, 저희가 임팩트 투자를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결국 스타트업이라는 게 사회를 변화시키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없던 것들을 만드는 거니까요. 이런 투자를 통해서 좀 더 의미 있는 사회적 변화가 있는 기업들을 원하는 거고, 그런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과 그거를 실제로 execution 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분들 심사 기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늘 제가 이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취업 재수생은 있는데 창업 재수생은 없어요. 부모 입장에서도 자식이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 몇 년간이라도 친척이나 지인들에게 취업 준비 중이라고 말하지만 창업을 준비한다라고 친인척들에게 말하지 않죠. 그 말은 우리 한국 사회가 창업이나 또는 상인이나 사업가에 대한 인식들이 그렇게 좋은 사회가 아닙니다. 여전히. 아직까지는 산업공상의 계급의식이 뚜렷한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업가가 우리 사회에 끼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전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co-founder 분들이 면면은 화려하나 아직은 사회적으로 저희 역시 가설을 검증하는 단계에 있고, 그런 가설이 검증이 끝나면 좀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가설은 유니콘이 되기 위한 기업들에 대해서 재무적 투자와 함께 저희 co-founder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네트워크와 경험을 투자를 해서 그 회사가 우리 사회에 조금 더 의미 있는 변화를 일으키게끔 하는 것, 그게 저희 회사의 미션입니다.